안녕하세요. 하루 한 줄 영어 쓰기 수첩의 레이첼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나 무엇 무엇 하고 싶어 라는 뜻의 I want to 동사, I want to 동사라는 문형을 배웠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나 집에 가고 싶어 라는 말을 영어로 할 땐 집에 가다 라는 뜻의 go home, go home 이라는 표현을 I want to 동사라는 문형에 그대로 집어넣어서 I want to go home, I want to go home 이라고 하면 된다고 배웠죠. 자, 오늘 이 시간엔 나 무엇 무엇 하고 싶어 라는 뜻의 I want to 동사라는 문형을 다시 한번 활용해서 나 너에게 무엇 무엇을 물어보고 싶어 라는 말을 영어로 배우고 써보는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나 물어보고 싶어 라는 말부터 영작해 보도록 할게요. 물어보다 라는 뜻의 동사는 ask, ask, 철자 A, S, K로 표기되는 ask 라고 합니다. 따라서 나 물어보고 싶어 라는 말을 영어로 할 땐 나 무엇 무엇 하고 싶어 라는 뜻의 I want to 동사 라는 문형에다가 물어보다 라는 뜻의 동사 ask 이걸 그대로 집어넣어서 I want to ask, I want to ask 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그냥 단순히 나 물어보고 싶어 이렇게만 말하는 게 아니라 나 너에게 물어보고 싶어 라고 할 땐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바로 I want to ask 라는 문장 뒤에다가 묻고자 하는 사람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I want to ask 누구, I want to ask 누구 라고 하게 되면 나 누구누구에게 물어보고 싶어 라는 뜻의 문장이 됩니다. 자, 그럼 너, 당신이라는 뜻의 you, you, 철자 Y, O, U로 표기되는 you, 이걸 I want to ask 누구 라는 문형에 집어넣어서 I want to ask you, I want to ask you 라고 하게 되면 어떤 뜻이 될까요? 그렇죠. 바로 나 너에게 물어보고 싶어. 그러니까 곧 나 네게 물어보고 싶어 라는 뜻의 문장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에 조금만 더 살을 붙여서 나 네게 뭐 좀 물어보고 싶어 라고까지 하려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바로 I want to ask you 라는 문장 뒤에다가 묻고자 하는 대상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I want to ask you 어떤 것, I want to ask you 어떤 것 이라고 말하면 됩니다.
자, 그럼 여기에다가 무엇이라는 뜻의 something, something, 철자 S, O, M, E, T, H, I, N, G로 표기되는 something, 이걸 집어넣어서 I want to ask you something, I want to ask you something 이라고 하게 되면 어떤 뜻이 될까요? 그렇죠. 바로 나 네게 무언가를 물어보고 싶어. 그러니까 곧 나 네게 뭐 좀 물어보고 싶어 라는 뜻의 문장이 됩니다. 참고로 ask you 어떤 것이라는 표현을 너에게 무엇 무엇을 물어보다 라는 표현으로 통째로 외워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하루 한 줄 영어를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책을 펼쳐주시고 없는 분들은 노트를 펼쳐서 쓸 준비를 해주세요. 오늘 써볼 문장은 나 네게 뭐 좀 물어보고 싶어 라는 뜻의 I want to ask you something 입니다. 네 번씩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자, 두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자, 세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I want to ask you something. 자, 잘 써보셨나요? 이 외에도 우리는 이라는 뜻의 we, we, 철자 W-E로 표기되는 we, 그리고 개들은, 그 사람들은 이라는 뜻의 they, they, 철자 T-H-E-Y로 표기되는 they라는 주어를 활용해서 우리는 무엇 무엇 하고 싶어 라는 뜻의 we want to 동사라는 문형, 혹은 개들은 무엇 무엇 하고 싶어 해 라는 뜻의 they want to 동사라는 문형도 활용해서 영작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나 네게 무엇 무엇을 물어보고 싶어 라는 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 시간엔 나 네게 어떠어떠 했으면 해 라고 말하는 영어 문장을 배우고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